뽕글!
뽕김 뽕차! 자, 과연 이번 영상 당첨자는 누구? 와, 축하드립니다! 당첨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자, 오늘의 게임은 토일렛 타워 디펜스! 아니, 근데 이거 왜 돌아? 얘 왜 돌아? 자, 오늘은 저희가 밀린 리뷰를 한번 해드릴 건데요. 바로 신화 유닛이죠. toilet 유닛 두 마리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해석을 해보자면 뭐 거미전사 toilet?
뭐 그런 느낌이죠.
그런 느낌이고, 이 친구는 이제 군인 mutant toilet girl.
여자죠?
여자죠. 아니, 영상에서는 굉장히 이쁘게 나왔었는데 여기는 여잔지 남잔지 사람은 맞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자, 이 전사 toilet은 데미지가 9000, 사거리가 45, 쿨 타임이 0.25초, DPS가 36,000이 나오고요. 이 girl toilet girl은 데미지가 11,000에 사거리 60, 쿨 타임이 0.2초, DPS가 55,000입니다. 그래서 이게 뽑기 유닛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능력은 굉장히 좋거든요.
우와. 와, 진짜 걸음 너무 좋은데?
그래서 이거 두 개 가지고 nightmare 모드를 한번 깰 수 있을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리뷰 맵은 토일렛 시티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요. 자는 것 때문에 스피커 리페어 드론도 하나 가져가고 초방을 위해서 그린레카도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갔다 올게! 구독! 근데 500원이면 초방도 나쁘지 않고,
500원이야? 오, 그럼 초방 되겠는데?
그러니까.
근데 2000이에요, 데미지가.
잠깐만. 야, 이거 설마 광역이 아닌가 봐, 둘 다. 여기다가 해야 되겠다.
딱 거기죠. 좀 징그러운데? 앞모습을 좀 보고 싶은데?
예? 아이! 뭐, 왜 이래, 이거?
진짜 toilet이네. toilet끼리 싸우네, 이거. 뭐야?
징그러.
뭔가 징그러워.
거미다, 진짜. 거미전사다, 진짜.
야, 근데 얘 DPS가 2000인데, 아, DPS가 2000인데, 이거는 스트롱으로 초반에 해야 되네.
바로 나올게요, 얘도.
스트롱 아니죠?
자. 우와! 레이저포! 여자다.
여잔지 어떻게 알아?
<laughs>
남잔데? <laughs> 남자죠? 딱 봐도.
오, 잠깐만. 아, 쿨 타임 0.5초다, 얘는.
아, 얘 훨씬 좋네.
아, 근데 이게 업그레이드 비용 동일하네, 2레벨이.
그 toilet girl은 진짜 좋다. 와,
그러니까 얘는 진짜 좋습니다.
얘는 초반부터 다 되는 거잖아. 어.
오, 맞네. 그리고 또 사거리도 길어요.
와, 얘 좋은데?
자, 과연? 경찰? 오, 뿅!
어?
갑옷 생겼다.
모자 썼죠?
갑옷도 생겼어. 머리에도 뭐 전등과 손전등 같은 거 생겼는데?
어?
카메라인가?
광부 아니야, 이거?
카메라 같아.
아, 카메라네.
와. 자, 이번에 거미를 한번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거미는 잘 안 보여. 이게 너무 앞쪽으로 설치해서. 근데 너무 징그럽게 생겼, 아, 잔다. 바로 자버리죠?
<laughs> 거미라도 잔다.
저, 우와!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뭐야? 봐봐?
어? 앉아.
어? 어떻게 된 거야?
앉아요.
어떻게 된 거야?
거미 앉아, 앉아.
어? 야, 작은 원이 생겼는데?
뭐야? 어? 아, 큰 원이 레이저고, 작은 원이 몸통 박치기 같다?
아니야, 몸통벌치 하는 거 앞발로 치는 거죠.
어, 앞발 공격이네.
우와.
오, 이거 두 개 다, 이거 좋은데?
지금 나쁘지 않아요? 야, 근데 거미는 3레벨이 10,000원이야. 얘는 6,500원인데.
아, 거미가 그러면 3레벨이 만렙인가 보다.
9,000 맞네. 3레벨에 만렙이네.
어, 3레벨 만렙짜리 유닛이 나온다고 했거든.
와. 자, 이번에는 만렙부터 찍어볼까?
어, 만렙부터 가야죠.
10,000원? 우와!
뭐야?
제트팩 생겼어.
어?
제트팩. 여기. 원이 하나 더 생겼어요. 무슨 공격하는 거지?
어, 봐봐요. 봐봐, 원 어딨어? 어? 뭐야?
어떤 공격을 하는 거야? 박치기다, 이번엔. 박치기네. 제트팩으로 박치기 하네. 칼 공격, 레이저 공격, 박치기 공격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뭐야, 얘? 희한하네.
와, 뭐야. 아니, toilet 유닛들 왜 이렇게 좋아?
너무 좋은데? 토일렛 유닛도?
오. 자, 큰 원은 레이저가 맞는데. 아, 톱니 공격. 하나는 톱니 공격이고, 작은 원을 하니까 밑으로 내려왔어요.
아,
자, 위에 올 떠있지?
오, 아, 맞네. 원래는 떠있네.
근데, 작은, 여기 안에 들어오면 내려오잖아.
형님?
아, 광역은 또 아닌데?
아, 침뱉기 공격인가?
뭐, 히드라야? 자, 우와, 칼 생겼어요.
오, 원 생겼죠?
원도 생겼네? 아, 이 칼 공격이 원이네, 작은 원.
아,
레이저는 큰 원이고.
그럼 칼 공격이 엄청 세겠지. 오! 나이스. 야, 야, 칼 공격. 야, 칼 공격!
우와. 여기 설치할 게 아니었네?
우와!
앞쪽에 할 거였네.
칼 공격이 폭딜이네.
와.
어?
아니, 둘 다 너무 좋다, 이거.
와, 칼 공격이 폭딜, 뭐야? 아니, 얘는 뭐야? 왜 이렇게 좋게 나온 거야?
자, 3레벨. 4레벨. 오, 떴다. 제트팩이다. 제트팩 생겼어요, 뒤에.
오, 날아다니.
우와, 원마!
뭐, 아니, 뭐야?
자, 일단은 4레벨이 끝이고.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너무 좋은데? 어?
와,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아. 아니, 타카면, 아니, 옵타카보다 좋네?
어? 어, 진짜네?
이 옵타카한테 지는데?
<laughs> 업타카드 한방 컷이잖아, 얘네.
아니, 옵타카한테 지는데 얘가 더 세면 어떡해?
근데 이게 가성비가 너무 좋아.
어, 맞아.
싸.
맞아, 둘 다 싸.
너무 싸.
toilet 유닛이 전체적으로 싼가 봐.
박사도, 싸잖아요.
싸지요? 가성비가 너무 좋지, 박사도. 진짜 장난 아니다.
Toilet 유닛을 이렇게 좋게 만들어놨냐?
와, 지금 35웨이브인데 녹이고 있어요, 지금.
와.
자, 경비.
경비.
와.
자, 여기 자금원 들어와서부터 폭딜.
폭딜.
와.
와, 미쳤다, 진짜. 아니, 이거 지금 피가 녹는 거 봐봐.
와, 근접 공격 딜이 장난 아닙니다. 이거 거미 칼 공격.
와, 미쳤다. 녹인다, 이제 녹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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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인다. 와.
와. 밀어버리네.
이블 웨이브.
녹았죠?
와, 이거 무지개빛. 와, 레이저와 핀 너무 이쁘다.
우와.
어? 와. <laughs> 와, 녹인다, 녹여, 그냥. 근데 이 거미가 좀, 거리 좀 징그럽다, 이젠.
우와.
어? 자, 경비 지나왔어요, 지금. 자, 16만이 그냥 컷.
녹죠?
자, 240만. 박사. 과연.
와, 오.
와. 와. 어우, 와.
와. 와, 진짜 녹는다.
다 녹이죠? 자, 이제 50웨이브입니다, 여러분. 와. 와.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와.
와, 5분 녹는 거 봐.
자, 보스 나왔습니다. 자, 보스 갑니다, 이제. 단일 리더 갑니다. 자, 아!
와.
구독! 야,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새로운 신화 유닛 두 마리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는데요. 야, 이거 toilet들 유닛 미쳤는데?
Toilet 유닛들이 왜 이렇게 좋게 나오는 거지?
와, 이거 진짜 좋다, 근데.
와.
자, 이거 지금 toilet 유닛이 지금 이 전사 toilet하고 걸 toilet하고 이렇게 박사 toilet까지 있는데요. 와, 이거 세 마리 너무 좋은데?
와, 진짜 이거 세 마리로 컨텐츠 하는 것도 재밌겠네요.
군단 콘텐츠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자, 오늘 이렇게 새로운 유닛에 대해서 리뷰해봤는데요. 저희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렛츠 뽕뽕뽕 뽕빵 안녕.
빠바바.